안녕하십니까, 김PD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좀 있으면 농사철이잖아요. 텃밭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오늘은 텃밭 하실 때 꼭 필요한 농기구 이 5가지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거든요. 어떤 건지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제가 이제 봄이잖아요.
예. 예, 봄이죠.
이제 텃밭 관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신데, 되게 간단한 텃밭 관리하는 농기구 소개시켜 준다고 해서 왔는데, 아니 지금 하고 계신 이게 뭐예요?
아, 많죠. 예. 예. 이거 북사.
북삽.
예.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니 뭐 이렇게, 네. 아, 두둑.
예, 감자 심고서 감자 심는데 이렇게 흙을 올릴 수도 있고.
네.
좋아요.
그 역할은 그러면 두둑을 만드는데 활용하는 거예요?
두둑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자 심고서 북, 이렇게 흙 이렇게 올려주는 거, 요런 것도 이제.
그러니까 감자를 엿다 심는 거잖아요.
아, 여기다 심어야지. <laughs> 아, 여기다 심고, 이렇게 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아, 우리 솔바위팜 김PD님 안 되겠네.
엿다가요? 네.
이렇게 감자를 심었어.
네, 감자를 엿다 심었다.
예. 자, 이렇게.
네, 이게 감자라고 치고,
아. 자, 이러면 이제 흙을 덮어야 되잖아.
네. 네.
그럼 이제 만약에 일반 뭐 북삽 호미 같다 이렇게 덮으면 쪼그려 앉아야 되잖아.
호미.
그죠?
그렇죠. 그러면 허리가 많이 아프죠?
근데, 예. 자, 이렇게 서서 그냥 쓰고 훅 당겨. 그 다음에 이렇게 훅 당겨.
아, 서서. 그럼 허리 아플 일이 없겠네요?
이렇게. 에이, 농사인데 허리 안 아프긴 어때? <laughs> 힘든데 훨씬 힘이 덜 든다.
네. 아니면 요거를 대신할 수 있는 게 삽이 있잖아요. 삽.
삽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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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죠.
오, 그러면 이거의 장점은 서서 할 수.
그냥 이렇게 갖고 서서 그냥 이렇게 당겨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갖고 뒤집어서 이렇게.
네. 네.
예.
아,
이게 바로 북삽입니다. 북삽.
어때요? 사장님 이렇게 써보시니까는
아니, 난 이거 강력 추천.
강력 추천.
예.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계속 소개를 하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희한한 게 되게 많아요.
예. 아, 요게 이제 쟁세, 삽세 뭐 그런 건데 다 역할이 다 달라요. 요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요거는 큰 선호미.
요거는 이름이 뭐예요? 큰 선호미.
선호미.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뿌리 여기 있지.
네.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뿌리가 싹 잘리는 거야.
아,
예, 이렇게.
그러면 제초 작업할 때 제초기네요, 제초기.
예, 이렇게 앞으로 밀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앞으로 당기고 밀고 앞으로 당기고 밀고 이렇게 기가 막혀요.
이야, 와, 아니 되게 간단한 구조인 것 같은데, 그리고
간단하게 생겼어요. 예. 예. 요거는 이제 삽캥이 이렇게, 예, 삽캥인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갱인데, 예, 이렇게 팔 수도 있고 이렇게 흙, 아니, 풀을 이렇게 긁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약간 두꺼운 거는 이렇게 탁탁 치면서 자를 수도 있고.
삽처럼 생겼네요, 얘는요. 갱이. 아, 이것도 그러면은 제초 작업?
예. 제초 작업 여러 가지 다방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쟁세.
오, 아, 그건 쟁세.
예, 쟁세인데 이거는 어떤 역할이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파가지고 땅을 뒤집어 줄 때 쟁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쟁세. 네. 아,
쟁기.
쟁기 역할을 하는 거네요.
예, 예, 이렇게.
땅을 이렇게 뒤집어 줘야 이제 였다가 이제,
예. 오케이, 오케이. 그 역할이 이렇게.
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삽쇠.
쟁세 삽세. 아니, 이게 이름은 누가 지으신 거예요?
<laughs> 이거 만든 저기 개발한 사람.
쟁세 삽세. 아니, 삽세는 꼭 욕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삽쇠는 이런 <laughs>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덩어리가 조금 생기는 거지.
<laughs> 삽세. 네네. 이건 조금 덩어리가 생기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걸 하려면 이제 삽쇠로 하는 게 낫고, 쟁세로 하는 게, 이거는 이제 삽쇠는 이제 뭐 캐고 이럴 때도 좀 괜찮고,
네. 네. 아, 캐고.
그럴 때도 괜찮고. 예.
아, 뭐 더덕, 도라지, 뭐 이건 삽이잖아요, 그냥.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이걸 삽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덩어리가 지는 거지, 항상 이렇게.
그렇죠.
예, 이렇게 덩어리가 지는 거지, 이렇게.
아, 원래 농사 지으면은 텃밭에서 이렇게 덩어리가 지면 안 되잖아요.
그치, 이렇게 갈아줘야 되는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땅이 이게 풀어져야 되는. 아, 이게 그러면은 일자로 한번 세워볼까요? 쟁세, 삽세.
예.
얘네들이 쟁세, 삽세,
쟁세, 삽쇠. 그 다음에 요거는 삽캥이,
삽캥이.
요거는 큰 선놈이.
농사 짓는 입장에서 진짜 꼭 필요한 이유.
일단 서서 한다. 앉아서 하지 않고. 그리고 일이 빠르다. 예. 딱 그거면 끝.
아, 알겠습니다. 그럼, 자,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촬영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솔바위팜 화이팅!